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용도변경 스토리의 변용도입니다. 제가 손에 들고 있는 이것은 우리 집 마당에서 심은 매실나무에서 딴 매실입니다. 얼마 전에 많이 따서 액기스를 담았던 그 매실이에요. 참 이런 것들 좋잖아요. 이것은 도심에서는 뭐 거의 즐길 수 없는 그런 삶이죠. 저는 이곳에 오 년 전에 오 년 전에 집을 지어서 이곳에 이사를 왔습니다. 벌써 오 년, 참 세월이 빠르기도 합니다. 아, 이곳에 온 후로 저는 뭐 저의 취미생활을 어, 적극적으로 즐기고 있습니다. 제가 물론 또 사진을 하고 글을 쓰고 이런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곳에서는 제 취미활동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에, 상황, 어, 상황이기도 합니다. 우리는 나이가 들면은 또 은퇴를 하면은 전원 생활을 하고 싶은 꿈을 다 가지고 있잖아요. 그죠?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럼 그 꿈을 어떻게 이룰 것인가 하는 문제를 우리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어요. 뭐 전원 생활은 다들 꿈을 꾸지만은 실제 이 전원에서 와서 살아보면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는 좀 다른 어떤 문제도 많이 발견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살아온 과정, 경험을 중심으로 해서 앞으로 전원생활 또는 뭐 귀촌한다든지 이런 생활에 관해서 앞으로 계속해서 말씀을 전해드릴까 합니다. 오늘 첫 번째 얘기는 전원생활을 꿈꾼다 그러면은 뭐 당장에 어느 곳에 가서 땅을 사서 전원주택을 짓고 이사를 하지 말라는 첫 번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우리가 이제 꿈을 생각하면 상상했던 거하고 실제 우리가 몸으로 부닥쳐보는 그 생활하고는 많이 다를 수 있어요. 그래 요즘 뭐 전원 생활을 하러 돌아갔다가 다시 되돌아오는 경우도 많이 보잖아요. 그런 경우가 바로 그런 경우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전원 생활을 꿈꾼다 그러면은 뭐 어느 곳에 가서 그냥 다른 사람의 얘기를 듣고 땅을 사서 그곳에 집을 지을 것이 아니고, 아, 좀 곰곰이 꼼꼼하게 좀 따져봐야 돼. 내가 과연 그곳에 가서 내 라이프 스타일과 맞게 살 수 있는가? 아니면 또 전원 생활은 혼자 가는 것이 아니잖아요. 부부가 함께 가는 경우가 대부분인데, 그렇다면은 부부가 함께 서로 간에 그 동의가 된 상태에서 가야 됩니다.
요즘은 여성분들은 이런 곳에 오기를 또 싫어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왜냐하면 그 살던 곳에서 만나는 인간관계가 잘 형성돼서 그 사람들과 떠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고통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부부가 전원 생활을 하겠다는 그 자체에 서로 동감이 돼야 돼요. 공감을 하고 동의가 돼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오늘 첫 번째 말씀을 드리고, 전원 생활을 떠나러 하기 전에는 바로 다른 사람에게 땅을 사서 바로 집을 지어서 바로 떠날 것이 아니고, 좀 미리 곰곰하게 꼼꼼하게 모든 상황을 한번 따져봐야 돼요. 그런 과정에서 경험을 가진 분들에게 얘기를 들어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또 가능하다면은 자기가 살고 싶은 곳을 미리 정해서 그곳에 가서 그곳에서 뭐 전세나 월세 등으로서 한 일, 이 년 살아보고 확실하게 이곳에 와서 내가 살아도 좋겠다 싶은 결정이 내려진다면은 그때 결정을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은 우리의 수명은 굉장히 늘어나서 앞으로 살아갈 날이 좀 많기 때문이죠. 그래서 너무 조급하게 결정하지 말라는 것하고 가족의 동의를 꼭 얻어야 된다는 것, 오늘 그 얘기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꼼꼼하게 생각해보고 절대 가족과 떨어질 수 있는 것은 아니죠. 가족이 좋아요. 그러니까 배우자가, 부부가 함께 결정을 내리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하는 거죠. 우리가 꿈속에 생각하는 어떤 전원 생활하고 실제 몸으로 부닥쳐서 겪어보는 그 생활하고는 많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. 그 점을 첫 번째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